항문에서 피가 날 수 있는 질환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요. 그 중에서 거의 한 90% 이상은 항문 쪽에 발생하는 질환, 대표적인 게 치핵이나 아니면 항문이 찢어지는 치열이라든지 치루라든지 이런 항문 쪽에 관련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물론 그 외에도 항문 안에 용종이 생겼다거나 항문 안에 무슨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. 물론 드물게 대장암이 때문에 출혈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피가 자주 나시는 경우에는 우선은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대장이 괜찮은지 우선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. 그게 이상이 없다면 그 외에 이제 외과 쪽이나 이런 데 오셔가지고 항문 쪽 진찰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항문질환이라 하더라도 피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어떤 외과적인 처치를 필요로 하는 건 아니고요. 우선 진단이 정확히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병이 치핵 때문에 나는 건지 치열 때문에 나는 건지 치루나 아니면 다른 병 때문에 나는 건지 우선 확인하셔야 되고요. 치핵의 경우에서도 피가 너무 많이 나거나 아니면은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.